저 빛은 뭐지? 어디지 여긴? 요정 같은 게 보여요, 그죠? 오, 요정이 나무를 자라게 하고 있어. 오, 우와, 소름 돋아. 요정은 험난해도 나무를 끝까지 자라게 합니다. 오, 뭐야? 뭐야? 뭔가 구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공주! 아니, 이 요정은 뭐지? 제가 당신에게 힘을 드리겠습니다. 뭐야? 부셨네? <clears throat> 없었던 일로. 뭐야, 뭔 내용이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북글입니다. 자, 여러분 할 게임은요, 인모스트라는, 원래는 PC에 없는 게임이었는데 최근에 PC에 출시를 해서 해보도록 합니다. 가시죠. 여긴 어디지? 어우, 여잔가? 무슨 일이지? 응? 무슨 일이? 오씨, 공놀이를 할 수 있어. 공 좀 잡아볼까? 그런 건 안 되네. 스페이스바를 눌러달래요? 우와. 손이 닿지 않아. 탁자 위에 뭔가 올려야겠어. 올릴 공, 이가 있네. 의자가 있다. 이게 가능해? 쉣. 너 정말 대단하구나. 올려놓고, 자, 이제 올라가고, 아닌가? 어우씨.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어. 올라가고, 오케이. 어우, 씨. 무서워. 자, 이제 탈출하자. 뭐야, 뭔데?
여긴 어디지? 여기 어디야? 켜기. 켜기 눌렀는데? 켜기. 문이 안 열려. 이럴 수가. 뭐야. 오. 일단 빛이 닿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오. 뭐야, 뭔데. 여기로 나가야 되나봐. 옷을 입어, 옷을 입어. 불이 나고 있어요? 뭔데? Oh, shit. 뭐지? 뭐야? 갑자기 아재가 됐네. <clears throat> 오늘도 노숙이 참 힘들었어. 무슨 빛이지? 확인해볼까? 오, 점프력이 많이 늘었어, 역시. 뭐지? 오, 낫을 발견했다. 아, 낫이 필요하구나. 낫이 필요하다는 뜻인가 보다. 오케이. 무슨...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슛. 낫을 발견했다. 내려갈까? 내려가자. 이 낫으로 배우면 되겠어. 어이, 자, 허이, 자. 아주 좋아. 오, 여기에 성이 있었군. 뭐지? 대화하기. 우물의 열쇠를 떨어뜨렸어요. 아빠에게 혼날 거예요. 그렇구나. 혼나야지. 자, 내일이 아니에요. 왜 그랬어요? 왜 절 밀었어요? 아니. 왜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laughs> 아, 미안해. 그 길을 막고 있어서 길을 비키든가. 미안하다. 일단 사과를 해야지. 미안하다. 저리 가세요. 아니야. 한 번만 내 말 좀. 아니, 꼬마야. 꼬마야? 이젠 말을 듣지도 않는구나. 알았다. 컨트롤?
아니, 컨트롤 누르라며! <laughs> 오케이, 가까이 가서 컨트롤. 오케이, 이러면 되는 거죠. 오케이. 살펴보기. 열쇠가 있군. 아, 열쇠가 필요하군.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열쇠를 졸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오, 나 잘못 눌렀는데. 눌러 가면 무슨 길이 나오지? 낫 있잖아. 있었잖아. 아, 그게 아니구나. 아, 그렇다. 조심히 내려가자고. 오케이. 왜, 뭔 일인데. 여기까지 옮긴 후에 미안해. 일단 이거 이제 치면 되겠다. 그치? 이거 나 받아라. Oh shit. 역시 난 힘이 장사야. 오, 점프. 오케이. 아니, 이걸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컨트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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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뭐지? 오! 지역물이 변하고 있어. 뭔데, 뭔데? 오! 게임 오버인가?
Do you remember?
무슨 기억을 말하는 거니? 에, 씨, 어우.
Do you remember it? That tale about flowers? I thought it was a good story. I thought it's sure to have a happy ending.
어휴, 어휴. 그러니, 아유, 근데 난 하나도 기억이 안 난다. 무슨 내용이지? 꽃 얘기,
I was wrong. It's a tale about pain. Let me tell you.
고통, 아, 무슨 일이, 다시 얘기 좀 해줄래?
Again.
그래, 그래. 어우, 고양이 귀엽다. 안녕, 고양아.
These lands were dead, destroyed, and devastated. All you could hear was the whisper of the ashes.
아이, 땅이 죽었다는 얘기 좀 부정적이구나.
Then a stranger came. He held a spark in his hand.
불꽃을 들고 있었다고? 그거 참 안 됐구나. 그런데 너무 부정적인 마인드야.
The stranger opened his hand, and the spark was set free.
빛이 돌아와?
Light returned.
Yet pain was the price for this light.
어우.
Screaming filled the air. Time passed.
그래.
The screaming grew silent.
말할 기회를 안 주는구나.
Pain became a familiar friend. Some disappeared from the lands. No one knew whether they had crept away or been taken by pain.
누구한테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Yet many also remained.
그 사람 좀 불러와라.
Castles which once rose into the skies fell into ruins.
아니, 내 손자에게, 아니, 손녀에게 이런 무서운 얘기를 알려줬어.
Time wiped clean any trace. Centuries passed. The people started calling the stranger the keeper of the spark.
아유, 아유, 아유. 환각을 듣고 있는 거야. 환청을 듣고 있는 게야, 내가.
He kept watch over the land, soaking up the pain of its people.
아유, 아유.
But the people had hope.
아유, 자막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
They were growing flowers.
그렇구나. 나 곧 나가는데 좀만 더 기다려주겠니? 어우, 어우, 놀래라.